I love you.
아, 너무 좋아요, 분위기가. 사실 지금도 저희가 SG워너비가 지금 20주년이에요, 올해가. 그래서 20주년 기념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중인데 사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받는 그런 에너지도 있지만 이렇게 또 가족 같은 분위기, 이렇게 또 여러분들 얼굴 하나하나, 표정 하나하나 느끼면서 하는 공연이 사실 더 좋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h시네마 콘서트 자리가 더욱더 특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가족 단위로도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은데, 그죠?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네. 자, <clears throat> 이제 저희 제가 준비한 이제 마지막 순서를 앞두고 있는데요. 네. 보통 이러면 아쉬워하시고 하는데 오늘따라 좀 무뚝뚝하시네요. 네. <laughs> 자, 그래요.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기 전에 저에게도 사연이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 3공장, 네. 차체 3부 박찬현 기술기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와이프가 지난 4월 5일 생일이었어요. 그리고 올해가 저희들의 결혼 20주년이거든요. 3명의 아이들을 낳아서 20년 동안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노래를 신청해 봅니다. 사실 아내가 김용준님의 완전 팬이거든요. 김용준님께서 가슴 뛰는 사람을 불러주신다면 아내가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아직 사연 안 끝났습니다. 네. 사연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아내에게 20년 동안 고생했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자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아니, 아내분께서 저희 팬이시라고. 네. 혹시 오셨나요?
여기요, 여기, 여기.
그 아내분 박찬현 기술사님 오셨어요? 여기? 왜 자리 계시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이프분, 아, 오늘 남편분은 같이 안 나오셨고요.
네.
아, 어쩐지. 아니, 사실 이 가슴 뛰는 사람이란 노래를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이 노래를 신청해 주셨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SG워너비랑 같은 20주년이시네요.
네.
결혼 20주년, 저는 데뷔 20주년. <laughs> 그래요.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또 우리 박찬현 기술 기사님의 우리 아내분께 우리 다 같이 큰 박수 한번 축하드리면서 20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결혼 생활 잘 이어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가슴 뛰는 사람, 네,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이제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릴 건데요. <laughs> 작년에 이어서 또 올해도 이렇게 h시네마 콘서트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네, 모르죠. 또 곡이 끝나고 여러분들이 큰 박수와 함께 앵콜을 외쳐주신다면, 네, 네, 한 곡 더 하고 갈 수도 있으니까요. 네, 일단 여러분들 오늘 너무나 반가웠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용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